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누군지 알겠습니다. 나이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 마세요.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날 묻어둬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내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 내 인생 가장 젊은 날. 죄송합니다. 누구? 네, 알겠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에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러보내요. 아쉬워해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런 거지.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때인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도 이만하면 잘죠. 평행선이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유, 이게 누구지? 응? 평행선 누군지 알겠다. 자, 평행선 가요. 감아주세요, 평행선. 디스코 땡겨주고. 디스코. 뭔 소리요?
연장사 들어왔나?
아니, 누가 옆팔아요, 지금? <laughs> 어디요? 언니였어요? 아, 저 언니가 말이 없어. 저 언니 거기 빠지면 안 돼. 일 나와, 얼른. <laughs> 아, 나 깜짝 놀라서 여따 팔은 줄 알았네. <laughs> 그래서 여시 안 팔리나 했죠, 내가. 자, 평행선 갑시다, 그럼. 평행선, 이빨 올려, 그냥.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생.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생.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Yeah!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날 캄캄한 미로를 또 헤매이네. 가자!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 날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아싸! 쭉! 예! 쭉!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생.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생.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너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Yeah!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가자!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경례. 평행선이 왜 평행선 알죠? 사랑할 수가 없어. 어이개처럼 이렇게 옆으로 가는데 어떻게 사랑을 하겠어? 못하잖아요. 마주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평행선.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그러니까 평행선. 개잖아요, 개. 개가 이거잖아. 근데 개들은 어떻게 사랑을 하지? 새끼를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는데. <laughs>
서비스로 사랑해달래요, 임현정.
사랑해요? 이면정 사랑해요? 이면정 사랑. 아우, 나 미치겠네. 누군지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우, 열심히 쓰시는 분들 해드려야지. 어머, 덥긴 덥다, 야. 땀나는 거 봐, 야. <clears throat> 잘 못해요. 제가 못하는 노래 많아요. 나는 노래를 어떻게 내가 모르면 자신이 없어갖고 해보자 그런다니까. 그러니까 아까 자신 있게 부르라는 얘기, 그 얘기 떨어져 버려. 주세요. <clears throat> 나를 두고 가지 마라. 서로가 사랑했다니 서로 좋아했다니 그러니 말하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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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좋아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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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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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유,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가 아니라 이상해졌다. <laughs> 사랑아가 아니라 이상해졌어. 그러지. 자, 릴리리 한번 갑시다. 디스코 거기 태는 거 있을 거예요. 아, 고징애들 하면 릴리라고 했나? 아, 고징애들 릴리가 있죠. 여자 키에서 그 반키 올려줬나 한번 확인 좀 하고 반키 올려주세요. 자, 신나게 한번 가보는 게야. 나 시간 되면 내려오라고 해요. 아무 안 그러면 끝까지 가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내려와야 고객님 오셨으니까 할 수 있으니까. 응. 자, 릴리리야. 어. Let's go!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청사처럼 불갈처럼 잊었던 그님이 다시 돌아온다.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일구월시 그리던 님 어느 시절에 만나보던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어제 청춘 오늘 백발 가는 세월이 어이나. 자! 가자! 전체 난타 한 번씩까? 어? 어? 전체 난타 한 번씩까? 어? 단장님 날짜 쳐봐요. 에? 단장님 대부님 오늘 와서 한번 치실래요? 한번 쳐서 봐요. 빨리 안 보고 치면 돼요. <laughs> 자, 나 저를 뭐랄까 북 한번 때려보가 내가. 자, 제가 북을 한번 쳐볼게요. 치고 빠지고 또 천천히 우리 뭐 할까? 순정? 순정? 순정. 순정 좋다. 빨리 오세요. 순정. 순정 하시겠어요? 응, 순정 하시네. 어? 내 거에 순정 있는데? 내 거에 없나?
폰으로 찍어봐.
있지. 순정.
저거는 휴대폰으로 찍어봐.
뭘 하실지 고르세요. 견자재문도 오셨네. 참 우리 집 마당이 넓으니까 봐봐. 견자재도 오잖아. 저렇게 얼마나 이뻐. 시상이나 나 닮아갖고 참 싸가지가 있게 생겼으야. 이쁘게 생겼으야. 저봐 머리도 길어가지고. <laughs> 아이고 저. 네. 북이요. 어느 오세요. 에, 아유 우리 일단 말만 해요. 말만 해. <laughs> 아까 받아놓은 거 봤지요? <laughs> 자, 오세요. 단장님이 무슨 단장님이지? 저 단장님이? 대한민국에서 최고인 사람입니다. 아, 이분처럼 최고인 사람이 없어요. 우리 단장님 성함 뭔지 아시죠? 최고야 단장님. 얼마나 멋져 보여요. 세상에 최고요 다. 이만한 이름 대한민국에 가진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요. 다 최고인데. 거시기도 최고요? <laughs> 나도 몰라요. 그냥 남들이 하게 따라해봤죠. 그 시계 비싼 거예요 단장님? 그거 빼시네. 시계 비싼 건가 봐. 아무래도 느낌이. <laughs> 그거 흘릴까봐 다칠까봐. 저거 좀 괜찮은 것 같아 시계가. 자, 어서 오세요. 응. 네, 그렇죠. 우리 단장님 인사는 여기 있어요. 마이크. 요거 그냥 하신 거예요? 응. <laughs> 참 예의가 바르셔. <laughs> 최고의 단장님. 네, 자. 어이구, 포스가 틀려요. <laughs> 키가 적어갖고 내가. <laughs> 포스가. 근데 뺐다고도 괜찮겠어요? 비싸가지고 기스나면 안 되게 벗어요. 여기다 올려놔요. <laughs> 양말 내가 하나 줄게요. <laughs> 자, 우리 최고의 단장님께 자, 큰 박수. 자, 우리 난타를 한 번씩 치겠습니다. 나오세요. 자, 누르고 오세요. 박수. 경례 타시고. 자, 어? 컨셉 모습.
아우, 에? <laughs> 저 봐봐. 내가 살아있어, 살아있어. 자, 북 한번 쳐보세요. 제가 북 한번 쳐볼게. 이 쬐까는 거 북 한번 쳐보세요. 박수 치지 마세요. 여보세요. 아, 그거요? 내가 또 착각했네. 참, 나 착각도 잘하고 살아요. <laughs> 자, 그죠? 입맛만 쓰지요? 아, 접지 마요, 그렇다. 저기 돌려서 찍어요, 그럼 저기. 접지를 마시고, 응. 접지를 마시고, 세상 맘만 보였다고 해요. 한 번만 더 하시래요. 어? 유튜브가 찍는다고 한 번만 더 하시래요. 연락 왔어요. 한 번 더 하라고. 어? 오작교 한번 해볼까? 오작교. 나는 잘 못 추지만, 그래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해야만이, 최고지, 최고죠. 최고야님 최고죠. 해야만 늘잖아요. 못한다고 기죽어 있으면 그거 언제 늘을 것이요.
맞아요.
그래도 못하나 잘하나 그래도 한번 때려봐야지. 인생 태어났으면 한번 때리고 뒤져야지. <laughs> 그쵸? 감사.
잘한다!
내 음악은 항상 싸가지 없이 끝나. 진짜 나처럼 꼭 싸가지 없이 끝나, 음악이. 말도 안 하고 끝나. 야, 그것도 어느 정도 연기를 줘야 되는데 어디서 끝내는지 모르겠어, 마무리를. <laughs> 아니, 저거
여기 칠갑산.
달마도 어? 전화해요?
칠갑산, 칠갑산.
전화해요?
어.
해도 돼요? 아, 저는 이제 들어가고 어찌.